안녕하세요. 나는나 방송 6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박인철이고요. 지난 시간에는 투표, 즉 선거에 임하는 우리의 마음가짐 내지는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제 개인의 어떤 소견을 말씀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이제 지난번에 선거가 한 달이 남아 있어서 가볍게 이제 말씀드리고 오늘은 다른 얘기를 할까 했는데, 또 들어보니까 제가 하고자 했던 얘기를 좀 빠뜨린 것도 있는 것 같고 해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한 보완 설명을 좀 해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선거라는 것이 결국은 후보자들에게 이제 권력을 쥐어주는 그 작업일 텐데, 좀 도대체 권력이라는 것이 그 자체로서 하나의 목적이냐, 아니면 또 다른 무엇을 위한 수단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권력을 쥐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그것은 자기가 엄청난 힘을 가지게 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맡겨준 국민들을 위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또는 개인이나 혹은 자기 주변의 소집단을 위해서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한 도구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굳이 비유를 들자면 우리가 농사를 지으려면 삽도 있어야 되고 곡괭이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연장들이 필요할 텐데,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많은 수확을 거둘 수 있는 그런 도구로서 활용될 수도 있고, 그것을 또 농사 짓는 데만 쓰지 않고 기분 나쁘다고 누군가를 두들겨 팬다든지, 아니면은 농사는 무시해버리고 개울가에 가서 붕어나 미꾸라지를 잡는 데 쓴다든지, 그 어떤 용도로 쓰더라도 연장 그 자체는 책임이 없습니다. 결국은 그 연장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연장을 사용하는 사람의 가치관 내지는 그 의지에 좌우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떤 사람을 선택한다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이 그 연장을 가지고 과연 주인을 위해서 성실하게 농사를 지을 사람이냐, 아니면은 들에 나가서 일하라고 내보내놨더니 빈둥빈둥 놀 사람이냐, 아니면 그 연장을 이용해서 오히려 사람에게 해칠 수 있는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냐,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살펴봐야 되겠죠. 우리 사회가 이렇게 발전해 오는 것은 그러한 일꾼들을 정말 제대로 된 안목으로 살펴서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선정하는 것이 중요한데, 어떤 그 통신수단이 발달하지 않았던 옛날에는 선거철이 되면 후보들이 자기 입장에서 내세우는 주장만을 일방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거 공보물이랄지 플래카드랄지 아니면 벽보랄지 모든 것들이 후보가 일방적으로 제공하는 것들이었지만, 요즘은 유튜브와 같은 다양한 형태의 어떤 미디어들이 발달을 해서 본인이 감추고 싶어하는 그 과거의 어떤 흔적들, 비리를 저질렀다든가 아니면은 국민들의 어떤 일반 상식과는 어긋나는 엉뚱한 소리를 했다든가, 이런 것들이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면은 그 후보를 살펴볼 수 있는 다양한 그 정보들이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일방적으로 그러니까 한두 군데만 들어보고, 아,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사람이구나, 이러이러한 일을 했구나라고 평가하기보다는 좀 더 다양한 각도에서 그 사람을 검증했을 때 진짜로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인지, 할 수 없는 사람인지, 또는 오히려 해를 끼칠 사람인지, 이런 것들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들이 그만큼 이제 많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굳이 또 하나의 비유를 들자면, 소가 물을 마시면 우유를 만들고 뱀이 물을 마시면 독이 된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똑같은 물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우유를 만들 것인가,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는 독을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그 물이 책임 있는 건 아니고 그 물을 흡수해서 전혀 다른 것을 만들어내는 그 주체자에게 책임이 있겠죠. 결국 우리 유권자들이 어떤 그 책임의식을 가지고 주인으로서의 그 냉정한 그 판단을 위해서 다양한 정보를 입수하고 그러한 그 판단 위에서 아, 이 사람이 진정한 일꾼이겠구나 라는 결론이 섰을 때 그 사람을 선택하면 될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하는 일이라는 게 미래를 우리가 얘기를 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일을 잘할지 못할지 앞으로의 어떤 전망만 가지고 판단하기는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좀 더 쉽게 판단하는 방법으로서 그 사람이 과거에 어떠한 일을 했고 어떠한 그 실적을 거뒀는지 그걸 살펴봄으로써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또 굳이 이제 비유를 하자면 열마지기 그 논을 가지고 농사를 지었는데 어떤 머슴은 가을에 쌀을 100가마니를 추수를 했는데 어떤 사람은 한 70가마니밖에 추수를 못했다. 그럼 거기서 이제 역량의 차이를 느낄 수가 있겠죠. 근데 대부분 평균보다 조금 덜 하기는 쉽고 또 뭐랄까 그냥 평균치에 다다르기가 어려웠겠지만 간혹 가다가 남들은 다 100가마니 정도밖에 추수 못하는데 120가마니, 130가마니를 추수하는 사람도 가끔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머슴을 고용한다라고 했을 때 1년 농사를 지어서 70가마니를 추수하는 사람과 120가마니를 추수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어떤 머슴을 고용해야 될까요? 그거는 이제 뻔한 얘기인데 당연히 많은 추수를 거둬줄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는 머슴을 고용을 하겠죠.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이제 소홀히 할 수 없는 것이, 좀 과거에 농사를 잘 지었다고 해서 앞으로도 계속 잘 지을 것인가, 그거는 어느 누구도 보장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다만 그 사람이 과거에는 농사를 잘 지었는데 몇 년 하다 보니까 뭐 이제 내가 옛날에 이만큼 농사를 지었으니까 한 번쯤은 게으름을 피워도 되겠지라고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대충대충 시간을 때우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것을 판별하는 데는 그 사람이 평소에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주인을 섬기고 있는가, 그런 어떤 역량과 더불어서 자세의 문제가 또 소홀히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그 각종 매체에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안내하는 또는 탐사 추적을 해가지고 알려주는 그런 측면에서의 그 어떤 그 정보들을 다양하게 입수하는 것이 우리 유권자들에게 아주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는 단순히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만 뽑는 것도 이제 중요하겠지만, 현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그 다양한 문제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그 국회의원 숫자가 갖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다시 말해서 300명이라는 정원 속에서 어느 한 정당이 몇 석을 차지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정권의 향배가 달라질 수 있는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니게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우리 사회가 퇴보할 것이냐, 조금이라도 발전할 것이냐, 이러한 그 기로에 서 있고, 또 그러한 것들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등의 그 국내적인 그 문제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엄청난 어떤 그 변곡점에 서 있고, 그 예를 들어서 AI와 같은 어떤 문명의 발달과 더불어서 이 미국이라는 단극 체제에서 요즘에는 그 양극 체제를 벗어나 이제는 다극 체제로 그 변화되는 그 세계 질서의 어떤 그 변환점에 다다랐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럴 때 우리가 조금이라도 그 세계의 흐름에 소홀히 하게 된다면은 요즘에 1년이 갖는 의미는 전 세계 평온하게 그냥저냥 살아갈 때 10년이 갖는 의미보다 더 커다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봐집니다. 현재 미국과 러시아, 또 미국과 중국 등등 강대국들이 엄청난 헤게모니 쟁탈전을 벌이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그 헤게모니 쟁탈전 사이에서 어떠한 국익을 위한 태도를 취해야 될 것인가 라는 것들이 외교의 어떤 방향 설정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할 것입니다. 굳이 과거의 예를 보자면은 임진왜란 이후에 광해군이 펼쳤던 좀 어떻게 보면 양다리 외교라고 할까, 그런 한 군데에 치우치지 않은 균형 외교를 통해서 어떤 국가의 안전을 도모했던 데 반해서 광해군을 몰아내고 반정을 통해서 집권을 했던 인조는 철저하게 친명 4대 외교를 펼침으로써 병자호란이라는 비극을 자초했던 그런 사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사례가 결코 수백 년 전에 있었던 과거의 일일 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봅니다. 따라서 그러한 어떤 정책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옛날에 왕조 시대에는 왕이나 소수 몇 사람들이 정책을 결정해서 밀고 갔겠지만, 적어도 국민이 주인이 된 입장에서 어떤 국회의원이라는 대의 정치를 통해서 정책을 결정하는 현 상황에서는 좀 더 국익에 대해서 치밀하게 고민하고 살피는 그러한 정당이 다수를 차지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우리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각 후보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과 성향, 그리고 그 후보들이 모여있는 그 정당의 어떤 지향점, 그러니까 다시 말해 어떤 우리 사회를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비전을 어떻게 제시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차근히 살펴보는 것들이 대한민국의 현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자손들이 살아갈 미래까지도 결정하는 중요한 선택이 될 것이라고 생각되어서 두 번에 걸쳐서 이 선거에 관련된 이야기를 말씀드려 봤습니다. 이제 선거일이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한 달도 <clears throat> 채 남지 않은 이 시점에 그 기표소에 들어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clears throat> 후보에 대한 검증이 필요할 것이고, 또한 기표를 하는 그 자체로서 내가 할 일을 다 했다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그 투표소에 들어가기 이전부터 과연 우리의 그 소중한 한 표가 왜곡될 수 있지 않은가라는 철저한 감시의 그 눈을 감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투표소에 가기 전과 투표를 하는 그 시점, 그리고 그 이후에 개표를 통해서 결과가 그 조작되고 변질될 수 있는 여지는 굉장히 많습니다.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투표 조작이라는 것은 <coughs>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각 그 경쟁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조작의 유혹은 몹시 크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마지막 그 개표 과정에서의 그 부정이나 그 왜곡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유권자들이 눈을 부릅뜨고 감시의 눈초리를 소홀히 하지 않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3.15 선거를 얘기할 때, 물론 그거는 자유당 시대에 있었던 일이지만 그냥 3.15 선거라고 부르는 것보다는 그건 왠지 어색하게 느껴지고 3.15 부정선거 이렇게 해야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듯이 그 선거가 부정선거였느냐 공정선거였느냐라는 것은 그 부정선거를 획책하고자 하는 어떤 그 집권자들이나 그런 세력들에게 제대로 하기를 맡겨놓는 것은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겨놓고 너 이거 먹지 마 라고 얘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즉 우리 유권자 개개인들이 철저하게 그런 왜곡과 어떤 그 조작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감시하는 그 역할까지 마쳤을 때 제대로 된 그 주권자의 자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약 3주 후면은 투표가 이제 실시가 될 텐데, 지금 이 순간에는 늘 깨어있는 주인으로서의 자세를 계속 유지해 나가고 선거 이후에까지도 주인된 입장에서 머슴을 감시하고 일을 시킬 수 있도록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다짐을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그 각 정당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 경선 과정을 이렇게 지켜보면 유권자들이 갖고 있는 그 어떤 사회가 올바르게 흘러가기를 바라는 간절한 소망들이 엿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그 이제는 그야말로 각성된 유권자의 의식이 계속 유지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그만 마칠까 합니다. 물론 재미는 없겠지만 들어오신 모든 분들이 구독을 해주시고 뭐 공감이 되신다면 그 좋아요도 눌러주신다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